다음으로 전파란 무엇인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전파란 그림과 같이 안테나를 통하여 공기 중으로 퍼져나가는 파동 에너지로서 전계와 자계로 형성되어 있으며 서로 구십 도로 동시에 존재하면서 일정 주기로 증감을 반복하여 진행하는 전자기파를 말합니다. 그러면 전계와 자계는 무엇이며 어떻게 상호 관련되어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계가 무엇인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학창시절 책받침으로 머리털을 문질렀을 때 머리카락이 책받침에 삐죽 서는 느낌과 함께 머리카락이 책받침에 붙어버리는 현상을 경험하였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현상이 발생하는 것은 책받침은 마이너스인 음전하로, 머리털은 플러스인 양전하로 대전되어 서로 끌어당기는 전기적 힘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전기적 힘이 존재하는 공간을 전계라 하며 플러스인 양전하에서 마이너스인 음전하로 향합니다. 이제 자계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자석의 주위에 철분을 뿌려서 자석을 가까이 하면 철분은 그림처럼 배열됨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자석의 주위에 원반 형태로 철분이 배열되는 것은 자석의 힘이 미치기 때문인데, 이러한 자기력이 미치는 범위를 자계라고 부르며 자계는 N극에서 S극으로 향합니다. 이제 전계와 자계가 어떻게 상호 유도되어 동시에 존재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코일의 자석을 상하로 움직이면 코일에서는 전계가 발생하여 전류가 흐르는데 자석의 움직임에 따라 전계의 방향이 좌우로 변합니다. 여기서 전계와 자계의 변화 현상을 살펴보면 자계의 변화에 의해 전계가 구십 도를 유지하며 원형으로 발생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이와 반대로 전계가 변화할 때 자계가 발생하며 이때에도 동일하게 전계와 자계는 역시 구십 도를 유지합니다. 지금까지 전파가 전계와 자계로 형성되는 과정을 단계별로 살펴보았습니다. 핸드폰에 전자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주변에는 자계가 유도되며 동시에 전자기 상호 원리에 의해 자계 변화는 곧 전계 변화를 수반하므로 전계와 자계가 동시에 존재하면서 진행하게 됩니다. 이때 전파는 전자의 진동수와 동일한 주파수로 진동하면서 공기 속으로 전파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파가 안테나에서 어떻게 발생되어 공기 중으로 퍼져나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위 그림에서 콘덴서에 교류 전압이 가해질 경우 두 극판 사이에는 교류 전압과 동일한 주기로 상하 방향을 교대로 향하는 전계가 형성되지만 좁은 공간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나 아래와 같이 두 극판 사이를 벌려 서로 일직선으로 세우면 전계를 가두어둘 곳이 없기 때문에 갇혀있던 전계와 유도된 자계는 공간으로 복사되어 공기 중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이것이 안테나에서 전파가 복사되는 원리입니다.